화면이 다 안 잡힐 정도로 지금 테이블에 다육이 화분이 꽉 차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분 언박싱, 화분 소개해 드리는데요. 자, 홈쇼핑처럼 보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뭐 구매 후기를 올리는 것도 있고 이렇게 협찬받은 상품도 있거든요. 그러니 여러분들 보실 때는 제가 유료 광고라고 표시를 해드리면 홈쇼핑처럼 그냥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 상품은요, 행복한 꽃그릇의 시리즈 이름은 작은 아씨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전부가 아니라 6개가 한 세트거든요. 그래서 1번, 2번, 3번 전부 6개로 그 3개의 세트가 있고요. 뭐 이름을 붙이자면 그림 모양에 따라서 짧은 머리, 단발머리, 뭐 천사 그림 이렇게 있고 한 세트 6개에 39,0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주문은 행복한 꽃그릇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요번에는 그 데코, 그러니까는 화분, 특히 이거는 이제 keeping장이라든가 그 인테리어에 이제 신경 쓰시는 분들, 제가 요거를 사장님은 요런 데코는 판매 안 하세요? 라고 여쭤봤더니 요거를 요번에 들여오신 건지 아니면 갖고 계시던 거를 보내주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요 데코도 3종이 8,000원에 지금 판매하고, 데코부터 데코 요거 3종이 8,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자, 저의 일거수 일투족 다 이게 영상으로 보여지는 거죠. 그 영상에 저의 일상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우리 시청자님들, 저를 매우 사랑해 주시는 우리 애청자님들 외에도 다른 유튜버님들도 저의 그런 어떤 그 영상 일과 그다음에 저한테 물건을 이렇게 협찬해 주시는 우리 협찬 해주시는 사장님들도 저의 영상 혹은 저의 일상에 아주 관심이 많으십니다. 베란다 일상, 다육이 일상에. 그래서 제가 아주 약간의 어떤 변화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그걸 다 눈치채시고 거기에 맞게 저랑 어떤 협의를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저는 일방적으로 이제 필요한 이런 걸 받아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께 상품의, 특히 상품의 사이즈 오류가 아주 많기 때문에 사이즈 오류를 수정해주기 위해서 사이즈에 이제 중점을 두고 말씀을 드리고, 뭐 이렇게 가격이라든가 이런 정보들은 충분히 이제 다 이렇게 검색을 하시거나 하실 수 있어요. 자, 어쨌건 요거는 데코 3종 8,000원입니다. 데코 3종. <laughs> 자, 사장님이 저 keeping장으로 이사 가면 쓰라고 이거 보내주셨겠죠? 네. 자, 제가 원래는요, 오늘 이사를 가기로 했어요. 제가 오늘 이사를 가려고 했는데 한파 때문에 사장님이 <laughs> 저한테 이번 주에 오지 마세요. 그래서 못 가고 있어요. 지금 이번 주에 가려고 마음을 다 먹고 있었는데 지금 이번 주에 못 가고 다음 주에 이사를 간답니다. 화분 영상 찍다 말고 웬 커피. 제가 지금 짝꿍한테 커피를 좀 홈카페입니다. 홈카페. <laughs> 그랬더니 커피 이렇게 타다 줬습니다.
베란다가 오늘은 그래도 엄청 막 춥지는 않아요. 햇볕이 드니까 제가 지금 여기 블라인드를 내리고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답니다. 자, 화분. 아우, 말이 오늘 왜 이렇게 많죠? 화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한번 풀어서 볼까요? 자, 그림은요. 그림만 달라요. 그림만 다르고 사이즈는 다 동일해요. 자, 사이즈 다 동일하고 좀 구매를 해보신 분들은 느낌 어떤지, 스타일 어떤지, 크기 어떤지 금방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크기는요. 크기는 베란다에서 쓰기에도 괜찮고, 그 장소에 약간 좀 무게라든가 이런 거 구애 없이 사용하실 때도 크기가 활용도가 아주 좋은 활용도이긴 합니다. 활용도예요. 자, 여기 직경이 11cm 화분입니다. 직경 11cm의 높이가 한 8cm 나오려나? 7.5cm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빨간 포트랑 비교를 하면 빨간 포트보다 큽니다. 용량도 크고요. 잠시만요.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빨간 포트랑 위에서 한번 볼까요? 위에서 빨간 포트 보면 직경이 당연히 빨간 포트가 8cm짜리고 얘가 지금 11cm이기 때문에 차이가 많이 나죠? 아, 빨간 포트가 9cm입니다, 여러분. 이 빨간 그 보통 우리 2,000원짜리 포트가요. 9cm 화분입니다. 9cm. 근데 얘가 11cm죠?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옆모습 한번 볼까요? 옆모습 보면은 이렇게 용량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근 빨간 포트의 1.5배 정도 가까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화분의 옆태가 불룩한 배불뚝인지 날씬한 A라인인지에 따라서 화분의 용량 차이가 많이 달라집니다. 이렇게 불룩한 거는 높이가 조금 낮아도 용량이 많이 들어간답니다. 자, 요 화분은 자, 직경 사이즈가 똑같기 때문에요. 제가 요 사이즈 요번에 재드릴게요. 자, 사이즈는 직경이 10.5cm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10.5cm의 높이는 7.5cm 높이의 화분입니다. 입구는 9cm짜리 빨간 포트랑 이렇게 비교가 되고요. 옆에 높이는 이렇게 비교가 된답니다. 자, 이제 그림을 보여드리면 되겠죠? 자, 세트가 그림은 똑같아요. 그림은 똑같고요. 뭐만 다르냐면 색감이 달라요. 색깔이 6가지 색깔이 있는 거죠. 6개 6종이 1세트고 금액이 39,000원이기 때문에 자, 요 그림은 단발머리인가 짧은 머리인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자, 이거 어떡하지? 그림이 짧은 머리가 있고 단발머리가 있고 천사가 있어요. 이게 단발머리인 것 같아요. 얘가 단발머리고 사장님이 이게 단발머리는 아니잖아요? 뒤에 머리 묶은 걸 안 보고 얘를 짧은 머리라고 생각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그림 모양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요 지금 얘 이름은 단발머리입니다. 그리고 긴 머리 한번, <laughs> 짧은 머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짧은 머리. 너무 웃기죠? 긴 머리, 짧은 머리, 단발머리, 천사. 자, 구별하기 쉽게 그냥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림의 스타일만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림 스타일만. 자, 얘 이름은, 얘는 단발머리고요. 얘는 짧은 머리예요. 짧은 머리. 여러분 뒤에 머리 묶었는데 사장님이 묶은 머리 안 보고 그냥 짧은 머리. 얘는 단발머리. 자, 그 다음에 헷갈리죠? 다시요. 얘 이름이 단발머리. 여기 머리 짧잖아요. 단발머리. 얘는 짧은 머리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른 디자인은 바로 요 천사입니다. 천사는 무슨 색을 보여드릴까요? 흰색 보여드릴까요? 자, 천사. 모두 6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색깔만 다릅니다. 색깔만. 자, 천사. 자, 이렇게 사이즈 다 똑같아요. 직경이 10.5cm, 높이가 7.5cm, 빨간 포트의 용량의 근 1.5배 정도 되는 크기랍니다. 자, 이렇게. 자, 디자인은 그림만 다른 거예요. 그림만 다른 거고, 색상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제가 다 한번 풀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부 다 풀러놨습니다. 자, 우선 오늘 이 상품은 행복한 꽃그릇의 시리즈 작은 아씨들 시리즈고요. 화분의 이름이 짧은 머리, 단발머리, 천사예요. 천사는 왜 천사냐면 여러분 딱 보면 요 아가씨 뒤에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자, 요게 천사예요. 여러분 그 화분 모양하고 크기는 다 똑같아요. 그림만 다른 겁니다. 6종에 39,000원 전부 다 동일하고요. 자, 이걸 18개를 모두 다 하면 99,500원으로 또 단품 가격에서도 할인이 10% 이상 할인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부 18개의 가격은 99,500원이고 그냥 6개씩만 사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39,000원이니까 화분 이름이 얘는 짧은 머리, 얘는 단발머리. 자, 단발머리, 짧은 머리. 자, 그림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시나요? 그 눈은 다 감고 있어요. 여기 아가씨들이 다 눈을 감고 있습니다. 여기 천사 아가씨도 이렇게 눈 감고 있습니다. 색상은 좀 알려드릴게요. 색상은요, 전부 6가지 색상이 있어서 6종이거든요. 자, 요렇게 요 하늘색, 핑크색, 그 다음에 흰색 있고요. 제가 추워가지고 옷도 입고 나왔어요. <laughs> 베란다가 여전히 춥습니다. 문을 열어놨더니. 자, 이렇게 빨간색하고 진한 청록색, 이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요런 색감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 색깔 있습니다. 노란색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림만 다른 작은 아씨들 시리즈입니다. 아, 영화 생각나죠? 자, 작은 아씨들이고요.
요거는 6종. 자, 요렇게 6개가 한 세트, 6개가 한 세트, 6개가 한 세트인데, 요 천사 화분은 제가 하나 들고 날고 하면서 제가 하나를 뽀개 먹어서 <laughs> 5개 지금 나와 있는데, 6개입니다. 천사도 6개입니다. 그 다음에 요 토우, 이 그리, 이제 장식 있잖아요. 자, 데코, 요 장식하는 거는 요 3개에 8,000원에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자, 3개에 8,000원입니다. 자, 구매는요. 구매는 행복한, <laughs> 자, 제가 이제 꾀가 나서 이제 이렇게 한다고 말씀드렸죠. 행복한 꽃그릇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전화번호, 잘 입력하셨는지 꼭 한번 확인 부탁드릴게요. 3106-3661입니다. 그 다음에 사이즈에 관한 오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사이즈 오류를 하지 마시라고 제가 계속 이 사이즈에 관해서 비교를 해드리는데요. 자, 빨간 포트를 옆에서 이렇게 딱 보면 어떠신가요? 빨간 포트보다 커요. 저는 요 화분에다가 뭐든지 <laughs> 심을 수 있을 정도로 요 화분은 용량이 넉넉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분의 디자인이 옆 라인이 요렇게 배불뚝이 그 스타일인지, 자, 요 화분처럼 A라인 화분인지, 요거 사실 이렇게 뒤집으면 A라인이죠? 자, A라인 화분인지에 따라서 용량의 차이가 커집니다. 용량의 차이가 많이 달라지죠. 그래서 얘는 높이는 빨간 포트보다는 작고요. 직경은 얘가 9cm고 얘는 10.5cm인데 이렇게 차이가 나고 전체 용량으로는 150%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이라던가 이제 키핑장에서 다육이를 키우거나 노지, 옥상 환경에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적당한 활용도가 가장 많은 사이즈, 그러니까 2,000원 포트를 넉넉하게 심을 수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 요 활용도가 높은 사이즈입니다. 요건 천사고요. 요거는 짧은 머리 아가씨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단발머리 아가씨입니다. 그림 한꺼번에 좀 세 개가 어떤가 좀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요 그림하고 요렇게 세 개 그림 있습니다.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꽃그릇 아가씨들, 작은 아씨들이에요. 작은 아씨들, 작은 아씨들 시리즈에서 짧은 머리, 아유 짧은 머리, 자 짧은 머리, 단발머리, 천사, 그 다음에 요 장식 인형 3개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